안녕하세요. 천천히 부드럽게 마인드풀니스 달팽이입니다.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요. 자, 이천이십사 년 일월 새해가 밝았습니다. 저는 이천이십삼 년 연말에 한국에 가서 마지막 해를 보내고 이천이십사 년 새해도 한국에서 맞이했습니다. 여러 많은 분들과 워크숍도 아주 잘 끝냈고요. 이런저런 미팅을 하면서 작년 말부터 이어진 그 행동들을 이어가고 새해가 된 첫 달에도 많은 미팅들을 이어갔습니다. 조금 바쁜 새해를 맞이한 것 같아요. 제가 연말에 한국에 들어가는 이유는 그 바쁨을 내려놓기 위해서 산속으로 들어가 홀로 있곤 했잖아요. 그런데 올해 새해를 맞이하면서 정말 바빴던 것 같습니다. 바쁠 때도 있고 바쁘지 않은 때도 있고 편안하고 고요하고 싶었는데 그렇게 되는 때도 있고 그렇지 못하는 때도 있어요. 뭐 새로운 삶의 형태를 말씀드리는 건 아니죠. 우리 모두 다 같이 가지는 삶의 비슷한 모습입니다. 새해가 되고 계획을 세우게 되잖아요. 올해는 어떤 일들을 이루겠다. 올해는 어떤 방향으로 새로운 기회를, 새로운 모습을 만들어 봐야겠다. 이런 계획을 세웁니다. 삶에 대한 우리들의 진지함이고 책임감이고 그리고 애착이라고 볼 수 있어요. 삶의 방향을 잡아주는 등대로서 이 계획들을 세우곤 하는데 이 계획들이 우리에게 부담이 되고 스트레스가 될 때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우리는 이 계획들도 싫어지고 이 계획들을 만들어야 하는 삶의 모습도 싫어질 때가 있습니다. 계획을 이루지 못하면 우리가 생각한 삶의 방향에서 이탈하게 될까 봐 불안해집니다. 그 계획을 세워내야만 나의 삶이 제대로 잡히고 제대로 흘러가는 것 같아서 그 불안한 마음에 반드시 그 계획을 완성해야만 할 것 같은 마음의 상태, 집착이 되어버립니다. 갑자기 집착스러운 목표가 되어버리는 순간이죠. 집착이 되어버리면 우리가 해야 했던 그 모든 것들이 부담스럽고 싫어지고 이것을 왜 해야 했던가 라는 정당성이 위협을 받기도 합니다. 통제하지 않고 집착하지 않고 그냥 그대로 두어도 잘 흘러가는, 자연스럽게 편안하게 두어도 중요한 일들, 필요한 일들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표상이 필요합니다. 열심히 달려가며 이루어내는 것들도 있지만 언제나 그 상태를 유지하는 것만이 우리의 삶을 제대로 만들어주는 것은 아니라는 것. 가만히 두고 볼 때 에너지를 쌓을 수 있고 마음의 평온의 크기를 더 크게 만들어서 앞으로 나아가는 시간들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 그것을 알아차리고 배우고 익히는 시간이 필요한지도 모릅니다.
가만히 두는 것이 가장 귀한 일을 이루어낸다는 표상. 그 표상이 되는 것은 바로 호흡입니다. 삶의 시작과 끝이며 이 삶의 모든 순간에 존재하는 호흡이잖아요. 이 삶을 이어주는 유일한 조건이자 도구인 호흡. 호흡의 모습대로 삶을 걸어가도 우리는 가장 귀한 그 생명, 그 삶을 이어갈 수도 있다는 것. 그런 생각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쉼없이 달려가고 부담스럽고 무너질 것 같을 때 호흡을 기억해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삶에서 휩쓸려 나가는 느낌이 들 때, 감정의 소용돌이에 휩쓸려 나가는 느낌이 들 때, 그래서 길을 잃은 느낌이 들 때, 삶이 너무도 무거운 내 몸 위의 커다란 바위처럼 느껴지는 순간이 올 때, 그때 호흡을 닻으로 여겨 가만히 붙잡고 있어 보시기 바랍니다. 호흡을 통해 안정의 기운을 온 몸과 마음에 심어내면서 힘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통제하지 않고 가만히 두어도 가장 최고의 것을 수행하는 호흡을 해보겠습니다. 가만히 두고 가만히 바라보며 가만히 안정의 기운을 채우는 호흡. 우리가 있는 그 자리에서 우리의 몸의 자세를 바르게 잡아봅니다. 자리에 앉아 계시다면 엉덩이, 허리, 목까지의 위치, 엉덩이, 허리, 목을 부드럽게 털어내듯 움직이면서 다시 곧은 자세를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곧은 자세를 잡는 것이지만 딱딱하고 불편한 곧음은 아니라는 거 알고 계시죠? 그리고 자리에 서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발바닥, 무릎, 허리, 그리고 목, 머리 끝까지 일직선으로 부드럽게 곧음, 편안하게 곧음의 자세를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행동들의 가장 중요한 것은 의도를 잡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편안하게 곧은 자세로 우리의 몸과 마음을 도와주는 행위를 하려는 순간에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편안하고 안정된 자세를 취한 뒤 우리의 호흡을 가만히 바라보겠습니다. 마음의 눈을 우리의 호흡, 호흡이 지나가는 코, 코끝에 집중해 봅니다. 코를 통해 들어가는 숨, 코를 통해 나오는 숨.
몸 바깥의 공기가 우리의 몸 안으로 들어와 우리 몸 구석구석을 만나고 다시 몸 밖으로 나가는 공기의 흐름. 가만히 두어도 알아서 열심히, 그러나 이토록 고요하고 평온하게 일을 수행할 수 있는 호흡, 호흡의 모습을 가만히 관찰해 봅니다. 코를 통해 들어가는 숨, 다시 부드럽게 코를 통해 나가는 숨. 나가고 끝인 듯 싶지만 다시 또 코를 통해 우리의 몸으로 들어오는 숨. 몸의 구석구석을 한 바퀴 돌아 다시 나가는 숨.
호흡의 모습을 가만히 바라볼 뿐 통제하지 않습니다. 억지로 깊이, 억지로 천천히, 억지로 부드럽게 호흡을 통제하지 않습니다. 그저 호흡이 하는 일들, 호흡이 이루어지는 과정을 가만히 바라볼 뿐입니다. 코를 통해 들어오는 공기, 우리 몸 안에 가장 필요한 에너지와 생명을 남기고 다시 코를 통해 나가는 공기. 가만히 두고 가만히 바라볼 때 우리의 호흡이 조금 더 안정적으로 변해가는 모습 발견하실 수 있나요? 우리의 삶의 모습들은 열심히 힘을 내어 밀어붙여야 할 때도 있지만 가만히 놓고 바라볼 때 그 최고의 상태를 준비해 주는 것들도 있습니다. 삶을 걸어나가는 순간순간 부담을 느끼고 무거움을 느끼고 답답하고 깝깝하고 공간이 조여오는 느낌을 느낄 때 그때 호흡을 기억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가만히 두고 바라볼 때 가장 안정적인 모습으로 가장 최고의 상태를 만들어주는 호흡. 코를 통해 들어가는 숨, 통제하지 않아도 나가야 할 때 몸 밖으로 나가는 숨.
호흡의 모습을 통해 우리의 삶도 이렇게 부드럽고 안정적이며 가장 귀한 생명을 유지하고 있다는 것, 호흡에서 지혜를 얻을 수 있기 바랍니다. 자연스럽게 눈을 감으신 분들은 눈을 뜨시기 바라고요. 눈을 떠 호흡에 집중하셨던 분들은 이제 지금 여기, 지금 이곳으로 돌아와 하려고 하신 행동들로 넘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천천히 부드럽게 삶의 순간순간 호흡을 통해 더 큰 안정과 더 깊은 준비를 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천천히 부드럽게 달팽이였습니다.